네, 안녕하세요. 행복한 노후를 준비하는 연금연구소입니다. 네, 오늘도 가입하신 분이 계셔서 그 사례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금융 상품 중에서 단기납 종신보험이 요즘에 많이 뜨고 있고 많이 가입들 하고 있다 말씀을 드렸죠. 단기납 종신보험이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종신보험은 사망을 담보로 하는 거죠. 사망했을 때 얼마를 남아있는 가족들에게 보험금을 줘서 그거를 생활을 하게끔, 이게 이제 기본 개념인데, 이 단기납 종신보험이란 건 납입 기간이 비교적 짧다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한 7년 정도 납부를 많이 합니다. 7년 납부하고 3년을 거치한다 그랬죠. 그래서 10년을 채워서 10년째에 해약을 해서 이제 목돈으로 가져가는데, 그 해약 환급금이 내가 납부한 보험료의 총합보다 훨씬 많기 때문에 이 목돈 마련용에도 굉장히 좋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많이들 가입을 하고 계세요. 어느 정도 이제 효과가 있냐면, 적금으로 대략 계산해 보니까, 적금 상품으로는 한 12% 정도 이율이 나와야지, 이 단기납 종신보험에서 해약 환급금과 비슷한 이런 이자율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쉽게 말해서 은행 적금으로 치면 한 12% 정도 나오는 그 정도로 이제 고이율의 상품이다. 근데 이제 보험이기 때문에 이거는 7년을 납입해야 된다. 이제 그 점만 이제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해드리면, 이 단기납 종신보험은 납입 기간이 7년이에요. 내가 정한 금액을 7년 동안 매월 납부를 하고, 7년 납부가 끝나면 더 이상 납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3년을 그대로 거치해 놨다가 10년째 해지하시는 거죠. 그러면 해지 환급률이 보통 123%, 124%, 내가 낸 돈이 100이라고 치면 23%, 24%는 이자가 붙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더 좋은 사실은 이제 비과세죠. 세금이 없어요. 사대보험도 올라가지가 않고요. 그래서 그 돈 그대로 내가 인출해서 찾아서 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종신보험이니까 사망보장도 받겠죠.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사망보장보다는 해약 환급금 쪽에 많이 맞춰져 있다 보니까 사망보험금이 비교적 다른 종신보험에 비해서 좀 적긴 합니다. 그래도 우리가 우리 목적에 맞는다고 하면은 가입해서 우리가 목돈 마련을 하시면 되겠죠. 어제 가입하신 분은 52세 남성분이세요. 52세 남성분인데 월 20만 724원씩 했습니다. 종신보험이다 보니까 딱 20만 원, 10만 원 이렇게 떨어지지는 않고 뒤에 몇백 원이 붙어요. 그래서 20만, 월 보험료는 20만 724원을 7년 동안 납부하는 걸로 하셨어요. 사망했을 때 사망보험금은 1,200만 원 정도, 1,300만 원 정도 이렇게 나오는 걸로 세팅이 됩니다. 그래서 하여튼 뭐 사망보험을 받으려고 우리가 하는 건 사실 아니죠. 이제 목돈 마련이 주 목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20만 724원씩 7년을 납부하면 내가 납부한 원금은 1686만 원 정도가 돼요. 1686만 원 정도가 되고 10년째 해지를 하게 되면은요, 해지 환급금은 무려 2077만 원 정도가 됩니다. 내가 납부한 거는 1680 정도 되는데 해지를 하면 2077만 원 정도가 돼요. 대충 계산해도 얼마가 붙었죠? 한 400만 원 정도 추가가 되었죠. 그래서 20만 원 정도씩 했을 때는 내가 납부한 원금보다 원금에다가 한 400만 원 정도 추가해서 목돈으로 내가 가져갈 수 있다. 그동안 사망에 대한 보장도 받을 수 있다. 뭐 이런 두 가지 측면이 있고, 나중에 목돈이 필요 없게 됐을 때 연금으로 또 전환해서 연금으로도 또 탈 수 있는 이런 또 하이브리드 기능도 또 있으니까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는 한 30만 원씩 하면 얼마 나올까요? 그러면 요 내용에다가 조금 이렇게 좀 계산을 해보시면 되겠죠. 네, 그리고 나는 10만 원씩 하면 얼마가 나올까요? 그러면 여기에서 또 약간 빼시면 되겠죠. 그리고 제 영상을 잘 보시면 월 뭐 10만 원 하신 분도 있고 그런 내용이 또 있을 테니까 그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단기납 종신보험 언제 이게 요율이 조정되고 언제 없어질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계속 지금 이 가입자에게 조금 불리해지도록 계속 조정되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이제 언제 확 이게 우리가 메리트가 없을지 모르지만 아직까지는 이 상황 그대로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 꼭 미리미리 가입하셔서 사망보장도 받으시고 목돈도 마련하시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또 연금 전에서 연금으로도 타시고 이렇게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단기납 종신보험 정말 좋은 금융상품인 것 같아요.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가입은 주변에 뭐 친절하고 편안하게 해주실 수 있는 보험 설계사가 있으시면 분께 얼른 부탁해서 하시면 되겠고요. 그렇지 않으시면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저 또한 또 도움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단기납 종신보험에 대해서 혹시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요, 아래 전화번호로 또 연락을 주시면 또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